저는 차기은이고요. 드럼도 치고 여러 악기를 연주하는 연주자기도 하고 사운드 디자인이나 노래하면서 이제 연주하는 싱송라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, 긱 같은 거 재즈 클럽에서 연주도 많이 하고 있고, 뭐 영상적으로는 애니메이션 회사나 게임 회사에 잠깐 다녔었고, 근데 이제 영화에 관련된 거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계속 마음에 남아 있었어요. 제 성격이 도전하고 <laughs> 뭐 새로운 걸 하는 걸 좋아하기도 했는데 같이 일하고 있는 분도 여길 추천해 주셨었고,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을 다 빼고 왔습니다. <laughs> 뭔가 재미있고 싶었고 시간을 빼고 오는 친구들이잖아요. 그래서 되게 애정이 다 있을 것 같고 해서 친구를 많이 사귀어야겠다라는 작은 목표가 <laughs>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 얼마 전에 F1을 봤는데 너무 좋아서 음악을 다 찾아봤었던 것 같아요. 네. 가수들을 이렇게 협업해가지고 노래들을 만드시고 그것도 좋았고 그냥 전체적으로 되게 몰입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너무 잘 만든 영화여가지고 또 보고 싶어요. 제가 여태까지 걸어온 길을 실천시킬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. 영화 음악이 저를 저대로 표현할 수 있는 제일 좋은 요소가 아닐까. 저대로 사는 게 뭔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는데 그거를 직접적으로 느끼면서 표현할 수 있는 직업이 아닌가. 영화 음악가가 작품의 힘을 받아서 자기를 표현하는 게 영화 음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